어디 신기하던데?
어, 진짜요.
짱! 완전 신기했어요.
귀엽던데요?
너무 귀여워요, 캐릭터.
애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. 아, 진짜 실제로 있는 거예요?
맞아요.
진짜 신기하네.
어두운가?
어두우면 밝혀주고.
어? 진짜요?
궁금한 걸 보면 답도 찾을 수 있죠.
영화 시작 전 지루하고 따분한 관객들을 위해 우리는 색다르고 재미있는 광고를 생각했습니다. 이렇게 말이죠.
클로바, 영화관 불 꺼줘. 네, 영화관 조명을 끄겠습니다. 즐거운 영화 관람 되세요.
이해되시죠? 이런 게 바로 말 한마디로 켜고 끄는 우리 집 IoT라는 걸.
진짜 꺼졌어.
트와이스 하트 쉐이커 틀어줘.
트와이스의 하트 쉐이커를 재생할게요.
영화 개봉작 보여주라.
최신 영화를 찾아봐요.
대박. 나 들어왔다고 해줘.
실행합니다.
유플러스와 네이버 클로바가 함께 만든 유플러스 우리 집 에이아이.